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그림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요, solid로 만들고 surface로 바꾸고 solid로 만들고 지지고 볶고 해가지고 뭐 액자 같은 거 뭐 이렇게 가공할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자, 근데 오늘 불러올 거는 KFX. 혹시 아세요? 우리나라 전투기 이제 곧 출고되잖아요. 그죠? 4월 달에 시제기가 나온대요. 그래서 한번 그 로고를 한번 불러와 보려고 해요. 자, 어떻게 하냐? 자, 여기에 그 모양에 가보시면 이미지 외곽선 축출이라는 거 있죠. 그죠? 그림 외곽선을 수동 또는 자동으로 축출해서 외곽선을 가져와서 그걸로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빡 눌렀더니 여기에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는 파일 경로를 가져와야 되죠. 점점점 누르세요. 점점점 누르시면 여러분 사진이나 또는 동물 여러가지 기타 등등, 오늘은 이 이미지 요 KFX, 자, 요걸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선택이 됐죠? 파일이 그림 파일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미지를 작업창에 넣을 때 화면에 표시할 건지 말 건지를 정의할 수 있어요. 저는 그냥 표시할 필요 없으니까 뺄게요. 자, 화면에 만약에 표시하신다면 그때 투명도를 얼마만큼 줄 건지, 너무 진하면 뒤에 그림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도면 그릴 때 안 보이잖아요. 그죠? 자, 그냥 50% 이하로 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이미지를 우리가 딱 불러올 때 X로 사이즈, 넓이를 갖다가 얼마만큼 줄 건지 여기다가 주시면 돼요. 저는 한 300mm만 사용할게요. 자, 그리고 이 그림이 X0, X0, Y0에 이렇게 딱 넣겠다 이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중요한 건 여기에 외곽선 축출할 때 이미지 축출, 자동 이미지 축출 선택하시고요. 임계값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명암비를 임의적으로 조절할 수도 있으세요. 그죠? 근데 자동으로 그냥 하세요. 수동으로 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뭐 조건들이 됐다면 확인 딱 눌러보면 어떻게 돼요? 화면에 스페이스바 두 번 딱딱 누르니까 KFX 시제기 제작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제가 KFX 시제기를 만드는 건 아니고요. 자, 일단은 요걸 가지고 양각 음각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생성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그림 요 글자는 좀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싹 선택해서 지우고요. 그리고 요것도 선택됐네요. 단을 선택해서 체크, 체크, 체크 하면 없어지죠. 자, 우리가 요건 필요 없으니까 레이더 제작 성공, 뭐 레이더 제작 안 해요. 자, 이렇게 빼버리시고요. 요거만 가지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각이 좀 제가 좀 싫어서 코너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코너알 10 정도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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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자, 이거 이거 이거, 자, 찍고 찍고 됐죠. 자, 한번 만들어 보는데 제가 트릭으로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팁으로. 뭐냐면, 자, 선이 여기는 하나로 돼 있는데 여기 두 개로 나눠져 있죠. 그죠? 여기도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여기도 보면 요렇게 두 개 나눠져 있는데 요렇게 막 끊어져 있잖아요. 이거 왜 제가 이걸 알려드리냐면, 봐봐요. 모델을 우리가 만들 때 끊어진 상태 그대로 있다 그러면 그 상태의 선들이 쭉쭉쭉 나와요. 자, 일단 요거를 양각 음각 만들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쭉 내려가서 저는 첫 번째 해야 될 건 surface 작업이라는 걸 선택을 하시고요. 누구 오셨나 보네. 자, surface 작업에 가셔가지고 curve surface라는 게 있어요. 얘를 선택해서 내가 가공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만들고자 하는 surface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얘 전체를 하고 얘를 구멍을 뚫을 거예요. 자, 선택하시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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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른 다음에 우클릭 딱 했더니 surface가 지금 면이 만들어진 거예요. 위에 이거, 그죠? 만들어진 거예요. 자, 만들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도면 성분이 있는데 좀 보기 불편하니까 일단 감출게요. 선택해서 감추기 하면 감춰지죠. 자, 여기에 있는 건 뭐예요? surface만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거예요. 이 보여진 surface를 여기 지금 구멍 뚫린 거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두께를 줄 거예요. 두께를 주면서 자동으로 solid로 바꿔버릴 거죠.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하나 보자고요. 자, 홈에 가셔가지고 curve solid를 누르세요. 그 다음에 surface로라는 거 있죠. Surface. 이게 기존 surface를 선택을 해가지고요. Surface로 선택해가지고 solid로 바꾸는 거예요. 해볼까요? 자, surface로 선택을 했죠. 자, 요거 할 때 중요한 건 단일 surface 하나만 되는 거예요. 하나씩 하시는 거예요. 자, 얘가 지금은 전체가 하나잖아요. 딱 클릭. 다음에 위아래 쭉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뭐예요? 한번 내려볼게요. 얼마만큼? 20mm만 딱 내렸더니 solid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제 solid로 바뀐 거죠, 얘가. 그죠? Surface는 없어지고 solid로, 자, 이렇게 바뀐 거 보이죠? 오, 그죠? 자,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solid로 바꾸니까 줄이 하나 생기고 여기도 줄 생기고 자, 여기도 줄이 이렇게 생기고요. 여기도 줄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근데 나는 줄이 안 생기게 하고 싶어. 그걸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줄이 안 생기게 하고 싶은 거죠. 자, 일단 기존에 만든 모델 있잖아요. 모델을 싹 지워버리세요. 과감히 지우고 아까 도면에 잠깐 숨겨놨던 이 모델을 한번, 이 도면을 가져와 볼게요. 자, 일단 얘하고 얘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죠? 얘 하나로 연결하고 싶어요. 두 개 선택하신 다음에 어디로 가시면 원에 가셔가지고 원에서 뭐 요거 선 최적화라는 거 있죠? 얘를 딱 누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을 선 방향 주고 이쪽 방향으로 해서 요거 직선은 직선, 원은 원, 호는 호 이렇게 선택해 주셔야 돼요. 그럼 봐봐요. 안 바뀌었네요. 선 최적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다시 또 선 최적화, 이렇게 선 최적화, 이렇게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두 개가 따로따로 이렇게 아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선 최적화 딱 눌러서 이렇게 띡, 다시 최적화, 다시 최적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다 하면 좋은데 한 번에 다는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이렇게. 이거 많이 끊어졌어요. 이렇게. 그죠? 자, 일단 한번 찍어볼까요? 아이고, 뭐야, 된 게 없어요. 에이, 된 게 없네요. 그러면 그냥 선을 이렇게 그려서 해야 되는데 최적화가 되진 않네요. 뭐 그러면 이게 뭐 최적인 거예요. 최적. 자, 그러면 다시 뒤로 백 하셔가지고, 자, 이전 금방 얘기했던 건 무시. 자, 요걸 가지고, 자, 우리가 또 이제 뭘 할 거냐면, 이게 solid라 그랬죠. 자, 외곽선을 하나 만들고요. 자, 여기 쭉, 자, 선에 가셔가지고 간격 띄우기, 간격 띄우기량 선택, 한 번 더 찍은데 더 한 번 더 찍으면 전체를 갖다가 이렇게 늘릴 수 있어요. 자, 늘렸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외곽만 제가 밑으로 좀 내릴 거예요. 다른 색깔로 만들면서. 자, solid를 하나 만들 거예요. 만들기 해서 만들 때 선 색깔을 좀 바꿀게요. 녹색으로. 자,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원하는 만큼, 자, 쭉 내리는 거죠. 30 정도 내렸어요.
자, 내렸고요. 요 바닥에 있던 거가 너무 제가 보기엔 너무 낮으니까 아까 20mm 줬으니까 저 한 10mm만 올려놓을게요. 어디서 선택하고 여기 이동 가셔가지고 증분값에다가 플러스 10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케이 하게 되면 올라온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자, 이 상태에서 요거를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빼기 할 거예요. 빼기, 더하기 빼기 아시죠? 자, 더하기 빼기 하는 거예요. 자, 어디서 모델링 편집, 모델링 편집에 가셔가지고 차이라는 거 선택하시고요. 자, 밑에 나오죠. 수정될 대상 요거죠. 제거할 거, 만들면서 제거할 건 요거예요. 딱 제거. 그러면 봐보세요. 어떻게 되나? 오, 뭐가 됐어요? 자, 일단 도면 성분을 좀 감춰 볼게요. 자, 색상에서 파랑색 선택하고 선택하신 다음에 감추기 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KFX 쫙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뭐 하려고 그래요? 이거 가공하려고 해요. 가공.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여기다 원씨엔씨 캐드캠이라는 로고를 하나 만들어 넣어 볼게요. 자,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 때 색상을 미리 정해 놓고요. 자, 일단 글자를 먼저 하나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뭐라고? ONE CNC 원씨엔씨 캐드 캠. 자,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글꼴 변경하셔가지고 적당한 원하는 글꼴을 선택해서, 오, 요거 괜찮네요. 자, 사이즈는 한 10mm 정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확인. 이렇게 해서 확인 해서 했더니 이렇게 짠 하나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자, 요걸 갖다가 우리는 밑에다가 딱 해가지고 글자를 딱 또 음각 양각으로 만들 건데, 글자는 문자는 바로 그냥 Curve Solid에 가서 문자로 바로 만드시면 돼요. 자, 선택하시고, 자, 요거 만들 때 색상은 나 요걸로 할 거야. 정의하시고 그 글자를 늘리게 할 문자를 클릭을 딱 하세요. 그죠? 그 다음에 그냥 바닥, 요 나 바닥까지 할 거야. 바닥 찍어주면 끝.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어때요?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이죠? 오, 멋진데요? 자, 우리가 이제 색상을 좀, 자, 이제 이런 모양을 만들었는데 색깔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가서 여기에 서피스 색상 넣기 가셔가지고요. 자, 색상을 KFX 검정색, 강한 걸로 넣어야죠. 자, 요거 탁, 탁, 딱 넣으시면 되고요. 요것도 탁 이렇게 아, 이건 너무 진하네요. 좀 바꿔볼게요. 자, 좀 연한 걸로 이렇게 탁 이렇게. 오, 이렇게 해서 KFX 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걸 렌더링이라는 걸, 그러니까 렌더링인가요? 렌더링? 자, 이거 엑스퍼트에, 밀링 엑스퍼트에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모델링 도구에 가시면 고품질 렌더링이라는 게 있어요. 렌더링. 자, 모델에 그림자, 색상, 농도 이런 걸 줘가지고요. 사실감이 넘치는 3D 입체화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렌더링 딱 누르신 다음에 뭐를 여기서 뭐 구리색으로 할 건지, 뭐 컬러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건지, 뭐 청동색, 황금, 금색, 금색 좋을 것 같아요. 자, 조명을 몇 개 쓸 건지, 뭐 4개만 써보죠. 뭐 아니야, 많이 써볼래요. 자, 미리 많이 써볼게요. 그리고 그 그림 크기를 사이즈를 주시면 돼요. 근데 이 시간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이게 컴퓨터 사양이 굉장히 좋아요. 그림자 넣을 건지, 반사 효과 있는지, 유리 바탕 쓸 건지 말 건지, 어느 정도 값으로 줘요. 미리 보기에서 대충 미리 보기에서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대충 나 이 정도 할 거야 그러면 렌더링 실행을 하세요. 그러면 좌측에 렌더링 계속 되고 있죠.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이렇게 해가지고 렌더링까지 해서 제품 볼 수 있는데, 내가 렌더링 하기 전에 이 모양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 위치, 상태, 그러니까 각도, 회전 이걸로 놓고 할 건지 해놓은 다음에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그죠? 제 컴퓨터가 i3라 좀 많이 늦어요. 일단 닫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내가 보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일단 먼저 놓으세요. 이렇게 나 이렇게 요 정도로 렌더링 할 거예요. 요 정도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놓고 렌더링 누를게요. 다시 한번. 자, 근데 아까 했던 거 똑같은데 너무 크면 좀 느리니까 좀 작게 할게요. 자, 렌더링 실행 하면 이제 렌더링 실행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 따라 한번 해보시고요. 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좋아요 누른 다음에 댓글 하세요. 꼭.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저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